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21일 화요일입니다. 오늘과 내일은 빌레몬서를 묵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빌레몬서 1장 1절에서부터 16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유익한 자가 되게 하시는 분입니다. 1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전에는 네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아멘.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하나님의 일에 유익한 자가 되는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리고요, 꾸준히 계속해서 말씀과 기도로 훈련받으면 점점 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 좋은 유익한 사람으로 변해갑니다. 자, 사도 바울이 볼 때 오네시모가 그랬습니다. 자, 큐티책 오른쪽 하단에 보면요, 오네시모라는 이름의 뜻이 나옵니다. 유익한이라는 뜻이죠. 하지만요, 노예였던 그는 자기 주인에게 유익한 존재가 되지 못했습니다. 적어도요, 도망쳐 올 때까지만 해도 말이죠. 자, 하지만요, 로마 감옥에 있던 바울을 만나고 그가 예수님을 영접한 후 그에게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요, 바울은 오네시모를 유익한 자라고 하면서 그의 주인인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려고 합니다. 자, 하나님의 일에 유익한 사람이 됐기에 그를 용서해 달라고 하면서 말이죠. 사실이요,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 저는 제 자신이 별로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 남매들과 비교하면 그랬습니다. 그리고 호기심에 다시 다니기 시작한 교회에서 만난 형제 자매들과 비교하면 더더욱 그랬습니다. 솔직히요, 저는 이 문제로 매우 심각했습니다. 하지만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후 저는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도요, 하나님께 유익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비록 잘 못하는 게 아직도 많지만요, 하나님은 오늘도 저를 유익한 사람으로 빚어가십니다. 이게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사랑으로 간구하는 바울을 볼 수 있습니다. 8절과 9절 상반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자, 바울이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상대로 간구한다고 말한 적이 또 있을까요? 글쎄요, 제 기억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만큼요, 바울은 빌레몬에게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오네시모를 위해서였습니다. 법적으로 빌레몬에게는요, 여전히 오네시모의 목숨을 좌지우지할 권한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칫 빌레몬의 감정이 상하기라도 하면 오네시모가 어찌 될지 모를 일이었습니다. 근데 그래도 그렇죠. 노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이렇게까지 쓴다는 건 분명 놀라운 일입니다. 자, 바울이요, 8절에서 말한 것처럼 빌레몬, 나 알지? 나 바울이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바울. 너도 예수님 믿잖아. 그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잖아. 그러니까 내가 사도로서 명하는데 오네시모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용서하고 풀어줘. 알았지? 순종이 제사보다 나아. <laughs> 얼마든지 이렇게 쓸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요, 바울은 사랑으로 간구했습니다. 자, 이 사랑은요, 종인 오네시모를 향한 사랑이기도 했고요, 동시에 주인인 빌레몬을 향한 사랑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주님께서 빌레몬의 마음을 만지셔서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풀어주시리라는 간절한 마음이 담긴 간구였습니다. 이 편지를 읽은 빌레몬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성령께서 그의 마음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랑으로 오네시모를 품게 하셨습니다. 이 성령의 역사는요, 진정 사랑하는 마음이 담긴 바울의 간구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평안함을 주는 자가 되자입니다. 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아멘. 네. 바울은요, 성도들이 평안함을 얻게 했다며 빌레몬을 칭찬합니다. 바울이 무슨 계기로 이런 말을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요, 어쨌든 빌레몬은 피스메이커였습니다. 저도요, 피스메이커가 되고 싶습니다. 물론요, 자기 스스로 저는 피스메이커예요 이렇게 말하고 다니는 건 좀 엽기적인 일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 중에요, 의외로 트러블 메이커가 <laughs> 많습니다.
남들로부터요, 아, 너는 피스메이커야. 아, 너랑 있으면 마음이 평안해져. 이런 말을 들어야 합니다. 이건요, 그냥 되지 않습니다. 잘 섬겨야 합니다. 그것도요, 한두 번 그러고 마는 게 아니라 꾸준히 섬겨야 합니다. 그래서요, 바울이 이어서 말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나를 통해 기쁨과 위로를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요, 저를 이런 사람으로 빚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요, 아직도 배워야 할 게 참 많습니다. 또요, 실천해야 할 일들도 참 많습니다. 그래도요, 이게 제 인생의 목표라면 어떻게든 열심히 해봐야겠습니다. 그럼 성령께서 저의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고 단점을 장점으로, 또 약점을 강점으로 변화시켜 주실 겁니다. 이제껏 태어나서 지금까지 남들로부터 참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럼요, 이제는 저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평안함을 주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오늘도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유익한 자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 늘 사랑으로 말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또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빌레몬처럼 누군가에게 평안함을 주는 자가 되고, 그래서 기쁨과 위로를 줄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빚어주실 때 기쁨으로 빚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 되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